선바님을 너무 싫어하는 엄마랑 싸웠어. <laughs> 엄마랑 대학 얘기로 싸우고 있었어요. 너그 뭐냐? 그 시바가 한양대학교 10년 동안 시바가 아니라 선바. 그래, 선바가 30대 후반 대도 졸업 못한 거 아니? 30대 초반이거든. 표정 개무섭다고요? 저 완전 안 웃을 거예요. 근데. 이 악물고 다 참을 거임. 야 이거 얼마짜린데? 21,000원 시바가 줬어? 응. 어 <laughs> 내가 시바시바 해지고 엄마 니손맛 네 좋지? 어 이거 줘서 좋지? 선마 원래 좋았어 원래 와어 여기 차일 수 있네요. 야 이거 얼마짜린데? 21,000원. 씨발을 썼어? <laughs> 어. <웃음> 내가 씨발 <시발이> 썼어. <잘> <laughs> 엄마, 이제손맛 <손바> 좋지? 아, <laughs> 어, 이거 줘서 좋지? 손가 올려줘. 이거 좋아했어. 이거 <laughs> 어. 맨날 씨발아 했어. <laughs> 아니, 이손돌분도 이, 이, 그, 근데 왜 씨발아 했어? 이 말이. <laughs> 너무 찰지게 나오는데요? 아, 강하다. 이집 범상치 않다. 너무 잘 돼. 엄마, 이제 선바 좋지? 아. 좋지? 아, 좋아서 좋지? 원래 좋아했어. 원래 좋아했어. 근데 왜 맨날 시발아 했어? 야, 진짜 알차다. 14초에 버릴 초가 1초도 없어. 이 확인하는 모습까지. 해. 이거 약간 선바 같다. 그죠? 계속 이제, 이제 이제 선바 좋지? 이제 선바 좋지? 이거 줘 가지고 선바 이제 좋지? 원래 좋아했어. 어? 근데 왜 시발아 했어? 큰일났다. 이게 처음에 웃어버리면 웃음의 벽이 한번 무너지면 재건이 안 돼가지고 참을 수 없는데... 어? 엄마, 엄마도 선바한테 시바라고 해봐. 빨리 <laughs> 선바가 뭐냐고? 아, 있어. 그런 거 일단 해봐. 처음 알면 충격적인 사실들 이것도 19부터 있어가지고, 야, 이거보다 조회수 확두배 되는 거 봐. 이 시바치킨 이거, 개육기인데이거의두배 되는 거. 역시, 이 19를 달면, 인터넷에서 글쓸때 이제 방법이죠? 약간 어그로가 많이 끌리는 거. 같아. 혹시, 뭐, 면접 자소서 같은 거낼 때도, <laughs> 앞에다가 19 붙이면, 면접관들이 확인하지 않을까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보내야 될 메일이 있을 때, 막 확인 안 해주는 경우도 있잖아. 아니면 뭐, 응모를 한다든지, 저, 무슨 이벤트 응모합니다. 앞에 19 붙이면은, 일단 <laughs> 확인하지 않을까? 근데, 확인을 하는데, 여러분. 당첨은 장담 못해요 괘씸죄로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마인크래프트 체험판 재미니 리뷰 아 이것도 약간 치트킨인데 좀비가 와서 무서워요 아니 왜 시간이 90분 밖에 안 돼요 이런 답답 윈 가서 고스합니다 까불징 사세요 제가 해석해 드릴까요? 아니 왜 시간이 90분밖에 안 돼요 그니까 체험판이라서 90분밖에 못하나봐 그죠? 이렇... 이러답 점윈 가서. 일단 고소합니다. 까불지 마세요. 근데 여기가 어렵다. 그죠? 이러답 점윈 가서. 이러다 법원 가서 고소합니다. 어. 이러다 이 비유비 일로 넘어오고 법원 가서 고소합니다. 까불지 마세요. 법원이란 단어 를 알고 있는 거 보니까 좀 똑똑한 거 같으면서도 한글을 하나도 못 해가지고 전혀 똑똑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 게임은 재미도 없고 동물들만 있고 그리고 제작한 분이 베개라도 주지 왜 나른지도 한장 중? 그래서 밤에 어째잖아? 그리고 난이도가 쉬움으로 해도 이 물건 찾으려면 힘듭. 그리고 이 게임 추천 안 합니다. 뭔가 말이 되는 것 같지만 하나도 말이 안 되는 신기하다. 이렇게 네. 쓸래도 힘들겠다, 그죠? 아니 솔직히 이건 좀 심하지. 진짜로 나 고등학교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건 컨셉이야. 이건 컨셉이에요. 이거 티 바로 나. 어이 진짜들과 컨셉은 티가 나요. 이미 다 아는데 억지로 틀리려니까 너무 그 자기적이에요, 그죠? 어티 나죠? 처음 시험을 쳐본 잼민이들 할수 있다는. 잠자리에 드시는 부모님에게 할수 있는 말있으시오 어머니 의 잠자리를 드세요 어머니 어머니 왜 잠자리를 드세요 어머니 어머니 왜 잠자리를 드세요 I'm 화장실 가다가 친구에게 부딪혔을 l l i n g y o 니 I'm telling you, I'm telling y 지 u i 아무 말 대잔치인데 5 번은 뭐였을까? 어떻게 계산했습니까? 네? <laughs> 계산 방법을 알아보세요. 네? <laughs> 어떻게 계산했습니까? 네? <laughs> 닌텐도가 너무 좋았던 잼민이 일기. 2008년 본인인가요? 본인 일기인가? 2008년이면은 12년 전. 그때 이제 DS 시절인가요? 학원을 마치고 왔다. 그러니까 시간이 7시였다. 그래도 아는 동생, 와, 이때 벌써 무슨 아는 동생이시죠? 좀... <laughs> 아, 아는 동생이시죠? 무슨. 좀... <laughs> 아니, 보통 뭐, 누구누구 누구 뭐, 이렇게 하지 않나? 어, 굉장히 단어 선택이 조숙하네요. 뭐하고 놀았냐면, 스티커 가지고 놀고, 닌텐도 DS 갖고도 놀았다. 닌텐도 DS를 할 때, 마리오 카트라는 게임으로 통신을 하여서 게임을 했다. 그 중에서 제일 먼저 같이 대결하면서 달리는 게임을 했다. 그 게임을 한 다섯 판은 했는데 네 판은 내가 이기고 남은 한 판은 내가 봐줘서 동생들이 이겼다. 그리고 남의 풍선을 터뜨리는 게임을 했다. 거기서는 거의 한 판만 이기고 나머지는 봐준 게 아니고 내가 졌다. 그 다음은 왕관 같은 걸 모으는 게임인데 그... 그기에선한 판도 이기지 못하고 졌다. 다음은 별의 컵이라는 게임을... 일기러니까 게임 그 리뷰를 남기고 있네? 보물 맞추기라는 미니게임이 있었다 그 게임은 그냥 보물을 맞추는 게임이다 그 게임에서는 한두판은 내가 이기고 나머지는 졌다 그 다음엔 스매시라이드라는 미니게임을 했다 그 게임은 터치를 해서 슬라이드를 해서 상대를 죽이는 게임이다 그 게임은 두세판은 내가 이겼다 또 순식간에 티이막아 그만해! <laughs> 아개 그만해! 몇 개라는 거야, 도대체. 그 다음에 게임을 더 하려는데, 아는 동생의 이모가 그만 놀라고 해서 집에 왔다. 그리고 집에서 저녁을 먹고, 어, 샤워를 할때 엄마, 아빠가 DS 한력 때이라 아니, 일기 분량 보통 한명 아닌가요? <laughs> 아, 이게 그. 게임. <laughs> 게임을 했다. 오늘은 즐거웠다. 왜냐하면 DS 게임을 많이 했기 때문이다. 근데 선생님, 컴퓨터 게임을 많이 했, 선생님! 닌텐도는 컴퓨터 게임이 아니에요. 아, 선생님, 깨말뭐 진짜. 아니, 여기 이렇게, 어, 닌텐도 DS라고 제목까지 이렇게 붙여가지고, DS 게임에 대해서 이렇게 <laughs> 열변을 토했는데, 뭐, 컴퓨터 게임을 많이 했네? 아니, 선생님, 이 리플을 알고 다셔야지. 음? 국회의원 선거일. 자, 2008년 4월 9일. 아, 이날은 딱 이것만 봐도 별로 약간 짧을 것 같아요. 어, 그죠? 이날은 좀짧어 왜냐? 자 보시면 이날은 딱한 칸만 띄었어요한 칸만 띄우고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얼른 막 써가지고 막 길어 어? 분량이 길어 본인도 이제 안 거지 쓰기 전부터 약간 감이 온 거지 아 오늘은 분량이 많으니까 어 바로 쓰자 근데 국회의원 선거일? 아 노잼이고 재미도 없고 쓸말도 없어 두칸띄어두칸 띄고 <laughs> 가 어? 두칸 띄고 그냥 딱그 정해진 비즈니스만 하는 거야, 이거. 여기는 약간 그 예술이에요. 예술 작품. 나이거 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쓴 거고, 여긴 비즈니스. 국회의원 선거일이다. 그래도 투표는 19세 이상이라 나는 가지 못했다. 하지만, 이거 되게 좋아하는 강조 빌런이에요. 국회의원 선거일이라서 학교, 학원, 태권도를 안 갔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TV를 보고 하다가 집집해서하는데 아니 아는 동생이 도대체 누구야? 어? 아는 동생이 도대체 누구야? 얘, 오늘 어디 가서 놀다니? 왔아 있어, 아는 동생 집가서 놀았어. 야, <laughs> 거리 두기 하는데? 우리 집에서 놀았다. 그다음은 각자 집으로 가서 컴퓨터 게임으로 만나서 놀았다. <laughs> 저녁쯤엔 어, 엄마, 아빠, 나 모두 다 있을 때 동생 집에서 또 놀았다. 엑스엑스동 아웃 어서 오고 클크. 근데 그땐 밤인데 그 동생이랑 계속 놀고 싶어진다. 그래도 참고 내일 놀 것이다. 너무 많이 놀았는데. <laughs> 저녁에 와 이건 진짜 날렸었다. 어! 어 10월달에 약간 글씨체 각성했는데요. 이날 갑자기 글씨체 각성했는데 제목은 또 닌텐도 DS야. 미치겠다. <laughs> 아니 무슨. 디카거 아니야 이거? 게임만 했다면 하 글씨체 이쁜 키키아 <laughs> 그러니까 이날 게임하면 기분이 좋아가지고 기록을 남기고 싶은 거예요 이거. 이게 그게 있어. 게임 재밌게 하면 막 리뷰 같은 거 쓰고 싶고, 어 스팀 평가에다가막 정성스럽게 쓰고 싶고. 퀵키 날씨 변화도 개웃기. <laughs> 아, 아 맑았는데 약간 비 왔다가 흐려졌다. 와 이거. <laughs> 그치 하루에 날씨, 날씨가막부세개될 수도 있죠. 자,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 TV를 보다가 심심해서 닌텐도 DS를 했다. 나는 그냥 복, 더워서 복도에서 S 보드를 탔는데 <laughs> 와 진짜 너무 재민이다 진짜 너무 재민이다 복도에서 S 보드 탔는데 <laughs> 옆집에 아는 오빠가 <laughs> 아뭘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아 아, 아는 동생에 이어 이제 나는 오빠 아뭘 이렇게 아는 오빠가 뭐. 아니 아는 사람이 많아 아는 오빠가 닌텐도 하는 소리 듣고 이건 못 참지 이 닌텐도 닌텐도 재민 이거 못 참지 닌텐도 하는 소리 듣고 나도 같이 하려고 복도에서 나도 했다. 복도에서 다 같이 통신도 했다. 게임을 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흘렀다. 우린 통신을 그만하고 또 따로 게임을. 했다. 그다음 그 오빠야 집에서도 했다. 난 그다음 혼자서 집에서 하다가 옆집 아는 동생과 글씨 많이 예뻐졌네 선생님이 게임 그만하라 소리 안 한다 그러니까 일기를 자유롭게 쓸수 있게 그죠? 여기다가 게임 그만해라고 쓰면은 솔직히 애가 게임을 안 하겠어요? 그냥 일기에다가 마음에도 없는 소리 쓰겠지? 아 근데 진짜 게임 얘기 진짜 많이 한다 나도 그런가? 저는 초딩 때 저희 어머니가 에버랜드 매니아셔가지고 진짜로 일주일에 두 번씩 갔어 일주일에 최소 한 번? 많이 가면 두번 진짜 많이 가면 막세 번도 갔어 그 자유의용권 끊어놓고 맨날 갔어요. 그래서 맨날 이제 주말만 되면 오늘 은 에버랜드 갔다 이러니까 선생님이 나이가 허언증 있는 줄 알았어. 선우야. 에버랜드 갔다고 그만해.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니 난 주말 동안 거기 갔다 왔는데 그럼 어떻게? <laughs> 그래서 막 억지로 지어냈어. 선생님이 진짜 허언증 있는 줄 알았나 봐, 애가. 맨날 갔다 그러니까.